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진짜 신기하게 알페온 삼총사가 떴습니다. 어, 여중에서 여러분들께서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 차가 어제 막 들어왔어요. 그리고 한 대는 저번에 저희가 찍었었던 차량인데 이제 수리가 끝나서 들어와서 어, 저희가 오늘 알페온 삼총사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제 오른쪽에 보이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청방에서 왼쪽이 될 수 있겠죠. 제 여기 이쪽에 보이시는 차량은 이천십사 년식에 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한 알페온 이엘 삼백의 슈프림 육 기통 엔진 차량이고요. 제 이쪽에 보이시는 차량은 십이 년식에 십칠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어, 이엘 이사공, 어, 디럭스 차량입니다. 어, 이거는 이제 최근에 저희가 한번 찍었었는데 가격을 수리하고 가격 다운해서 찍고 있으니까 그 부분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오른쪽은 약간 화이트 펄이 들어가 있고요. 왼쪽은 진주 색깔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십이 년식과 십사 년식은 색깔적인 부분에서도 좀 차이가 납니다. 당연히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키로수를 대비했을 때 좀 차이가 나겠지만, 어, 제 오른쪽에 보이는 차량이 삼백칠십칠만 원, 왼쪽에 보이는 차량은 이백칠십칠만 원, 백만 원 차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오른쪽에 있는 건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렸지만, 어, 안드로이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얘는 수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한번 육 기통이냐 사 기통이냐 이거 한번 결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흰색이냐 진주색이냐 이것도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차가 이제 상품화를 이제 하기 전에 저희가 이제 이 입고된 차량들을 위주로 찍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골라보시면 좋겠습니다. 뭐 램프도 깨끗하죠? 지금 보시다시피 음, 지금 상품화도 안 했는데 이 정도면은 이쁘지 않나요? <laughs> 그리고 가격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자, 그리고 얘 같은 경우가, 어, 요런 게 좀 들어갔어요. 좀 전에 이, 이제 마사지, 어, 스트레칭 모드라고 해야 되나요? 네, 마사지 기능이 들어가 있고, 어, 메모리도 들어가 있고, 이제 이따가 이사공과 비교해 봤을 때 요거 허리 받침도 얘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건 모르겠어요. 요게 좀 약간 안에다가 이 램프 같은 거를 하나 또 새로 설치하신 것 같은데, 이게 전차주분이 약간 멀티미디어적인 부분들을 조금 신경을 쓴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얘는 블랙 시트고 저쪽은 그레이 시트고, 얘는 이제 선루프 파노라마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같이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저도 지금 알페온 삼총사가 들어오다 보니까 약간 지금 조금 헷갈려서 어, 여러분들께서 그냥 가격 보고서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와서 이제 지금 상품화가 안 되어 있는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로 퀄리티가 괜찮죠? 깨끗합니다. 인피니티 사운드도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 열선과 그리고 독립 제어 가능한, 어, 공조장치, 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뒤에 보시면 얘는 슈프림 모델, 어, 이엘 삼백이고요. 그리고, 어, 이거는 프리미엄 뭐 윈도우 필름이라고 써 있는데, 뭐 이거는 아무래도 조금 더 좋은 필름. 어, 요새는 필름지도 생각보다 뭐 버텍스, 뭐 루마, 뭐 루마가 버텍스군요. 뭐 또 뭐가 있죠? 레인보우, 브이쿨, 뭐 여러 가지들 많잖아요. 근데 이제 요런 좀 어떻게 보면 좀 생소한 브랜드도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모든 것들은 다 알 수는 없고, 근데 어쨌든 이 정도면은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 요런 거 딱 딱지 붙였다 그러면 기본 백만 원이죠. <laughs> 기본 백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브랜드 인지도가 있는 게 한 백오십 정도 하고 하니까, 어, 그래도 나름 이런 것들도 좀 신경 썼다라고 하는 것, 그만큼 조금 아무래도 차량에 대한 부분들을 아마 신경 쓰지 않았을까 싶고요. 자, 이사공을 보도록 할까요? 자, 이사공은 저번에 저희가 봤으니까, 그래서 지금 이렇게 다르죠. 아까 마사지 기능이 없고 시트는 블랙에서 그레이 컬러로, 그리고 요게, 요게 순정이죠. 전동 접이식 들어가는 게 요게 순정이고요. 그리고 저거랑 이따 비교했지만 얘는 쟤는 여기에 이제 버튼이 들어가죠. 얘는 핸즈프리만 들어가고, 요런 부분들이 좀 다르고, 멀티미디어는 제가 이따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썬팅도 얘는 기본 썬팅이죠. 쟤는 이제 프리미엄 썬팅이고, 그러니까 요런 느낌이 좀 다르다. 그러니까 내가 좀 그레이 컬러를 좀 원한다, 그리고 진주색 느낌을 조금 더 원한다, 그러면 요런 느낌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얘는 이제 이엘 삼백이라고 했지만 이엘 삼백이 아니고 레터링만 바꾼 거예요. 어, 얘는 이엘 이사공입니다. 그러니까 똑같죠? 트렁크는 다 똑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막 크게 바뀐 거는 없고 그냥 연식의 차이만 있는 것 뿐이니까 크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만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실내 들어와서 실내 두 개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시죠. 자, 실내는 이쪽에 위쪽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그 파노라마 선루프, 어, 이거 지금 마사지 기능이 잘 되네요. 어, 이거 좀 꺼야 되겠다. 이건 좀 끄고, 그 다음에 요거, 요게 이제 유튜브, 뭐 안드로이드, 티맵 요런 것들을 사용할 수 있게끔, 어, 들어가 있는 요게 그때 얼마 정도 하더라? 요 패드 정도 하는데 최하가 오륙십부터 시작하겠죠? 뭐 수입차 정도는 아니니까 제가 봤을 때는 오십, 육십, 칠십, 팔십 요 정도 들었을 거예요. 왜냐면 쉐보레 자체가 코딩이나 이런 것들이 좀 어려우니까 국산차에 비해서 좀 어려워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도어 락 버튼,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뭐 이제 똑같습니다. 컵홀더랑 스마트 키, 그 전자 오토 파킹. 아, 아까 전에 그거랑 뭐가 다르죠? 그렇죠. 얘는 크루즈가 들어가고 쟤는 크루즈가 들어가지 않고, 쟤는 십칠만이고 얘는 십삼만입니다. 왔다 갔다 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조금만, 어, 이제 같이 비교하시면서 보시면 좋겠어요. 자, 후방 한번 넣어볼까요? 후방을 넣게 되면 이렇게 후방 감입 센서랑 그리고 이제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도 같이 다운으로, 자, 올라가면 다시 위로 올라가고, 사이드미러 보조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서는 풀 오토 에어컨을 여기서 이렇게 공조를 제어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상등 버튼과 차체 하세, 어, 리어 커튼이 들어갔군요. 얘가 어, 리어 커튼 이렇게 들어가고 또 리어 커튼 내려가고, 그래서 전동 리어 커튼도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지금, 아, 엔진 스타트 키 요건 다 똑같이 들어가 있으니까 요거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아까 전에 진주 색깔, 아, 하이패스랑 블랙박스 요거까지 챙겨 보시고요. 자, 두 번째, 아, 요거 ambient 요거는 뭐 기본적으로 있으니까 요거까지 챙겨 보시고, 자, 두 번째 차량에 이백칠십칠만 원, 예, 삼백칠십칠만 원, 이백칠십칠만 원, 요거 앞에 거 한번 보시죠. 자, 이백칠십칠만 원짜리 차량 이제 수리가 끝나서 왔어요. 자, 어. 자, 요거 이제 멀티미디어는 똑같이 대부분 다 삼성과 쌍용, 어, 쉐보레는 다 대부분 사제로 들어가고요. 자, 저 열선은 이렇게 들어가 있고, 풀 오토 에어컨 시스템도 들어가 있고요. 이피비 들어가 있고, 여기 컵 홀더 요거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는 아까 거는 조금 더 길게 들어가 있고, 여기 위쪽에 보이는 살짝 들어가 있는 ambient mood line도 들어가 있고, 어, 하이패스 블랙박스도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요거 하나가 좀 다른 점이 있다. 그리고 색깔 컬러가 전체 all gray, all gray 컬러로 들어가 있다. 어, 여기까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아, 사운드가 다르군요. 사운드가 얘는 기본 사운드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쟤는 인피니티 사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 백만 원 차이로 이게 지금 두 대가 왔다 갔다 하고 있다. 자, 마지막 오늘 어저께 저녁에 막 들어온 차량인데 그거 마지막 차량 하나 보시면서 영상 마치시죠. 자, 여러분들 마지막 차량은요, 바로 십일 년 알페온 이사공 프리미엄 차량이고요. 어, 십팔만 킬로미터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지금 강원도에서 차가 막 왔고요. 이 차가 외관이 조금 험해요. <laughs> 외관이 조금 판이 많은데, 그래서 저희가 그냥, 어, 폐차보다 조금 더 비싸게 백구십구만 원에, 엔진은 제가 지금 타보니까 너무 좋다. 진짜 잘 나가요. 그러니까 이미 두 시간 동안, 세 시간 동안, 아, 세 시간 정도 거쳐서 시운전을 하고 온 거기 때문에 엔진과 미션은 정말 좋다. 그렇지만 외관은 별도다. <laughs> 백구십구만 원짜리입니다. 자, 예, 보시면은 펜더 하나, 이거는 먼지입니다. 이건 먼지고요. 펜더 하나, 두 개, 범퍼 세 개, 그 다음에 뒷범퍼 네 개. 어, 제가 봤을 때는 이 차량에다가 더 많은 금액을 투여하는 건 조금 너무 아닌 것 같고, 어, 한 세네 판 정도 판금비 잡고서 진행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한 판금 네 개. 근데 이제 전 차주분이 꼭 좀 얘기해 달래요. 이거, 이거 뭐지? 타이어도, 어? 아닌데? 타이어도 지금 한 절반 정도 남았고, 소모품이나 경정비 기본적인 거 오래 타려고 좀 봐놨다고 하셨거든요. 그것 좀 꼭 얘기해 달라고 하는데, 어, 일단 얘기는 했습니다. 저희도. 그렇지만 제가 타본 결과 차가 그건 좋아요. 엔진은 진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뭐 전체적으로 외관은 안 이쁜데 그 주요 powertrain은 진짜 좋습니다. 제가 보니까 그냥 냉간시에도 이 정도면은 어, 진짜 powertrain 진짜 좋은 거예요. 어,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외관이 <coughs> 아쉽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엘 이사공 프리미엄 차량이고요. 앞 타이어까지도 한번 볼게요. 앞 타이어도 절반 정도 십칠 인치가 남아있습니다. 알페온 삼총사의 마지막 차량이고요. 검정색 실내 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는데 와, 밖에 환풍기 소리가 엄청 심하게 들렸잖아요. 근데 지금 실내로 들어오니까 거의 안 들리거든요. 와, 이게 방음 처리가 얘가 진짜 알페온이 미쳤네요. 밖에가 저렇게 시끄러운데 지금 들리시나요? 잘 안 들리시죠? 와, 이게 확실히 얘가 묵직하고 기름 먹는 차잖아요. 그런데 그런 가격 합니다. 자, 일단은 보시다시피 키로수는 십팔만 어, 이지만 지금 와, 미동도 없이, 와, 그 엔진 미션은 진짜 제가 지금 알페온들을 최근에 들어서 많이 찍고 있는데 제가 본 백만 원대 알페온 중에서 최고입니다. <laughs> 제가 본 알페온 중에서 진짜 백만 원대는 최고인데 외관은 안 좋다. <laughs> 실내는 좋다. 그렇습니다. 자, 열선은 이렇게 삼 단으로 들어가 있고, 프로토 에어컨, 이피비, 차체하세, 뭐 이제, 어, 이제 주차 보조 센서, 그리고 이제 핸즈프리, 뭐 그, 그렇게 많은 이제 옵션들과 이런 것들은 전혀 없어요. 이제 블랙박스 정도 있고. 하지만 얘는 뭘로 승부한다? 그렇죠. 엔진으로 승부하는 애입니다. 엔진은 미쳤네. 어, 엔진은 진짜 미쳤네요. 와, 핸들링이나 이런 거는 진짜 부드럽고 엔진은 진짜 미쳤다. <laughs> 진짜 미쳤다. 아무튼 어, 엔진 하나로 사는 차입니다. 얘는 다른 거 보지 마세요. 그러니까 제가 추천해 드린 거는 그냥 막탈차 아니면 잠깐 임시로 삼에서 육 개월 연습용 뭐 이런 느낌으로 타시는 분들. 근데 이거를 굳이 상품화를 해가지고 굳이 내가 조금 더 이쁘게 만들겠다, 괜찮죠. 왜냐면 판당 한 세네 판 자면 사십에서 광택 가면 오십이거든요. 뭐 차 가격에 이십오 퍼센트를 써야 되는 예산인데, 뭐 만약에 조금 더 이제 이쁘게 롱으로 타신다라고 하시면 그렇게 하시고, 만약에 그런 거 아니시면 숏으로 타신다고 하시면 그냥 요 정도에서 멈추시는 게 좋겠습니다. 현장차, 연습용차, 그리고 그냥, 어, 막탈 세컨 카 이런 정도로서는, 왜냐면 어차피 현장 다니시면 다 긁히고 막 기스나고 하니까 그럴 때는 딱 좋고요. 근데 그런 게 아니다 라고 하시면은 아까 이 번, 삼 번 말고 일 번, 이 번 깨끗한 차량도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감사드리고 오늘은 백, 이백, 삼백 알페온 삼총사를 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떤 차가 좋은지 한번 얘기해 주시고, 여러분들 보시는 차량 수원에서 보실 수가 있고, 어, 차량에 관련된, 어, 세부적인 예약사항과 안내사항은 위쪽에 있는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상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